자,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입니다. 자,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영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할 때, 그러면 이 이 차 방정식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방정식의 근이 알파와 베타가 나왔다는 말은 얘가 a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 차 계수를 맞춰줘야 되니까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다는 뜻이에요. 맞아, 맞아. 맞죠? 그래야 근이 알파랑 베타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얘를 전개하면 a 괄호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플러스 알파 베타 이렇게 됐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은 a까지 다 나눠줘 버리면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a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플러스 a 알파 베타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얘랑 b가 같다는 말이니까 같은 식이라는 얘기잖아요, 지금. 그래서 b는 마이너스 a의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좌우변을 거꾸로 쓸까? 마이너스 a 괄호 알파 플러스 베타가 b란 얘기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이런 결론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a 알파 베타는 상수항, 상수항이라는 얘기니까 알파 베타는 a분의 c, 이런 결론이 나올 겁니다. 맞죠? 자, 여기에서 저 뒤에 나오는 음, 한 장 넘겨서 나오는 얘기를 좀 먼저 합시다. 음, 네, 백이십 쪽에 이 차식의 인수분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인수분해에 대한 얘기를 잠깐 먼저 합시다. 예를 들어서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삼 이런 거 인수분해 안 되거든요. 일, 이, 이, 삼 되나? 아, 되네. 사. 대충 썼는데 인수분해가 되고. 자, 이러면 인수분해 안 되거든요. 뭔 말인지 되죠? 그런데 우리가 보통 인수분해가 된다 안 된다는 인수분해가 된다 안 된다는 얘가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일반적으로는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를 합니다. 그래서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가 안 되면 인수분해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얘가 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인수분해가 안 돼도 풀리죠. 완전 제곱을 이용한 풀이. 그러니까 그냥 근의 공식에 때려넣으면 풀리잖아. 맞아 맞아. 그럼 얘를 근의 공식을 쓰면 x는 아 짝수로 할걸. 자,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러면 근이 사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칠, 칠 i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맞아 맞아. 루트 마이너스 칠이니까. 그런데 얘는 근이 이렇게 생겼으면 내가 아까 인수분해라는 표현을 했지만 알파 베타가 꼭 유리수고 인수분해가 될 때만 이 모양 되는 게 아니야. 뭔 말인지 알아들어? 그러면 이 식을 어떻게 바꿀 수가 있냐면 최고차항 계수 이니까 이 괄호 x 마이너스 한근 사분의 오 플러스 루트 칠 i x 마이너스 사분의 오 마이너스 루트 칠 i는 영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 그러면은 한 근이 사분의 오 플러스 루트 칠 i고 한 근이 오 사분의 오 마이너스 루트 칠 i이다 라는 표현이 가능해지잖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근의 공식을 써서 뭐 허수가 들어가든 뭐 복소수가 들어가든 무리수가 들어가든 뭔 말인지 돼 안 돼? 이렇게 약간 어거지로 이 차 방정식이라는 내용을 끌고 와서 인수분해할 때를, 얘는 인수분해는 인수분해인데 인수분해를 그냥 인수분해라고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건 인수분해가 된다고 하지 않아요. 인수분해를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한다고 표현해요. 이해돼? 그래서 이런 표현 없이 이런 표현 없이 그냥 인수분해하라는 말은 유리수 범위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는 거고, 그럼 이런 식은 인수분해가 안 된다고 얘기를 해 원래는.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이게 능력이 없어도 이런 식은 인수분해가 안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식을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돼 안 돼? 이해됩니까? 이해돼? 내가 이 얘기를 왜 먼저 하냐면 너희들이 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할 때 이렇게 설명을 하면 인수분해가 될 때만 이런 관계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 인수분해랑 상관이 없어 이 식은. 뭔 말인지 이해돼 안 돼?
이 상황은 그냥 인수분해가 된 상황이 아니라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된 상황이에요. 뭔 말인지 돼, 안 돼? 알아들어? 그래서 알파와 베타는 허수일 수도 있고 무리수일 수도 있고 그래. 이해돼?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때도 이런 상황은 많이 봐. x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 이런 상황을 많이 봐. 이거 인수분해 되는 상황이야, 안 되는 상황이야? 안 되는 상황이야. 하지만 얘를 복소수 범위 혹은 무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라 그러면 x 더하기 루트 이, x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만들 수 있어. 뭔 말인지 돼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제곱근의 성질에 의해서 x제곱 마이너스 이는 x제곱은 이니까 x는 제곱근의 정의에 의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다라고 푸는 게 정상이야. 하지만 복소수 범위에서 무리수 범위에서 더 유리수가 아닌 넘어가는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면 뭐 실수 전체 범위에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쟤를 x 마이너스 루트 이, x 플러스 루트 이는 영 해서 얘가 영이어서 x는 루트 이, 얘가 영이어서 x는 마이너스 루트 이런 식이 가능해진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들어? 그러면 내가 이 설명을 먼저 하는 이유는 다시 얘기하지만 뭐 때문이다? 저 알파와 베타라는 두 근이 인수분해된 상황이다. 뭐 분수나 자연수나 정수다, 유리수다라고 착각하면 안 된다는 거야. 이해됩니까? 이 알파와 베타는 허수도 가능하고 무리수도 가능하고 어거지로 인수분해된 상황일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됩니까? 그러면 모든 상황에서 어떤 근이 나오든지 간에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고, 이거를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뭐 이렇게 기억하는 것보다 아예 한글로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고, 알파 베타라고 기억하는 것도 괜찮지만 그것보다는 두 근의 곱이 a분의 c다. 그 두 근이 어떤 형태여도 상관이 없다라는 걸 기억해 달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대부분 선생님들 설명을 하시는데 좀 디테일하게 이렇게 집어주지 않으면 다시 얘기하면 니들이 알파 베타는 유리수나 정수라고 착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알아듣죠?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뭐 특별한 내용 없어요. 바로 예제로 가면 됩니다. 바로 예제로 갑시다. 페이지 백이십이 쪽. 백이십이 쪽을 보면 필수 구 번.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식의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이고요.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괄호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보면서 아, 이거 곱셈 공식 변형식이구나. a 플러스 b와 a 곱하기 b가 있을 때 제곱 더하기 제곱을 구하든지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을 구하든지 곱셈 공식 변형식이구나. 곱셈 공식 변형식은 단원마다 한 번씩 유형이 있어. 부등식에서도 있고 함수에서도 있고 뭐에서도 있고 뭐에서도 있고 단원마다 유형이 있어. 그래서 곱셈 공식 변형식은 삼 차, 일단은 문자 세 개짜리보다는 두 개짜리 변형식은 정말로 자유자재로 하실, 하실 수 있어야 돼. 이게 이 학년 가도 계속 나오고 고삼 때도 계속 나와. 이해돼요? 자, 그럼 괄호 일 번을 보면 괄호 일 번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인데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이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쓸 수 있어야 되고요. 이해되죠? 그럼 이제 갖다 집어넣으면 되니까 계산은 니들이 해보세요. 알아듣죠? 괄호 이 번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이런 것도 기본 공식이죠. 에이비가 알파 베타로 바뀌었을 뿐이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삼 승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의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변형식 관련된 얘기, 곱셈 공식 관련된 얘기는 얘네들이 세트로 돌아다녀야 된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잖아요. 알파 베타를 따로 대입하는 게 아니잖아. 뭐 처리해 주시면 되고, 삼 번 같은 경우에 알파 마이너스 일, 베타 마이너스 일은 전개해보면 됩니다. 일일이, 일일이 분배 법칙 해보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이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이니까 또 갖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에 사 번 같은 경우에 알파 플러스 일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분의 베타인데, 자, 얘는 기본적으로 뭐 하면 돼요? 통분하면 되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너희들이 곱셈 공식 관련된 이게 근과 계수와의 관, 그 근과 계수와의 관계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 관련된 애들은 전부 다 변형식 얘기야. 이해돼? 그럼 곱셈 공식 변형식 관련된 얘기인데 분수가 나오면 그냥 무조건 통분입니다. 그럼 변형식인지 어떻게 알아요? 얘랑 관련된 얘기는 다 뭔 말인지 알아들어? 내가 변형식 얘기할 때 뭐라 그랬어? 합, 곱, 제곱의 합까지 한 가족이다 막 이랬었잖아. 맞아 맞아. 걔네들 가족 나오는데 분수 얘기 나오면 그냥 볼 것도 없이 통분이야. 알아듣죠? 그럼 통분하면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분의 알파의 베타 플러스 일 더하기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분의 베타의 알파 플러스 일. 전개해서 합칩시다. 알파 베타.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일분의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일분의 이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갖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이해됩니까? 계산을 해보시고요. 자, 이백사십오 번 봅시다. 이백사십오 번. 이백사십오 번을 보면 조금 달라. 이백사십오 번을 보면 이백사십오 번을 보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는 영에 두 근이 알파와 베타일 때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사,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사분의 베타 더하기 베타 제곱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사분의 알파. 자, 일단은 두 근 얘기가 나오면 두 근 얘기가 나오면 약간 반사적으로 알파 플러스 베타와 바로 갈게요. 이구 알파 베타는 a분의 c 사 해서 이거를 통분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 통분하는 상황을 니들이 통분을 한다고 생각을 해봐. 뭔가 식이 좀 되게 껄쩍지근하지 않니? 맞아? 자, 그럼 그 껄쩍지근함의 이유가 여기서는 내가 지웠는데 아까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분모가 일 차였어, 둘 다. 맞아, 맞아. 분모가 일 차였어. 그리고 통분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눈치껏 알파 베타, 뭐 알파 플러스 베타 뭐 이런 느낌이잖아 지금. 맞아요? 근데 얘네는 뭔가 알파 제곱 베타에 막 알파 제곱에, 물론 얘네들은 통분, 그냥 통분해도 답이 나와요. 그냥 통분해도 계산이 귀찮아서 그렇지 답이 나옵니다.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근이라는 말은 만약에 니들이 이런 문제가 있었어. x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사 이퀄 영에 한 근이 x는 이다 그러면 대입을 하는 게 원칙이잖아.
이게 상수일 때만 대입하는 게 아니라 문자일 때도 근이라는 말을 주면, 해라는 말을 주면 대입하는 게 원칙이야, 사실. 맞아. 근데 특히나 그 근이라고 한 애가 들어가 있는 이 차 이상의 식, 이 차나 삼 차 관련된 식이 나와 있으면 대입한 식을 먼저 보는 거야. 알파를 대입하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플러스 사면 알파가, 아, 사가 영이죠. 대입하면 영 돼야 되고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이 베타 플러스 사도 영 돼야 됩니다. 그러면 보통은 최고차항을 바꿔. 아, 여기 왜 여기를 바꿔? 바꿔. 그러면 이 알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사 분의 베타면 이렇게 좀 더 간단한 모양으로 바뀝니다. 이해돼요? 여기도 베타 제곱을 이 베타 마이너스 사로 바꿔. 그러면은 이 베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사면 이 다음에 통분해서 풀면 됩니다. 그래서 이 차 이상의 알파 베타의 반복적인 모양, 알파 베타의 반복적인 모양이 이 차 이상으로 나오면 아, 이거 대입해서 정리 한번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먼저 하셔야 돼요. 물론 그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것도 써야 됩니다. 뒤에 가면 써야 돼요. 뒤에 가면 써야 되긴 하지만 이해돼? 얘만 가지고 무조건 변형식, 변형식, 변형식으로 풀려고 그러면 계산이 길어지거나 심지어 안 풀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 차 이상의 식 모양이 나오면, 이 차 이상의 식 모양이 나오면 뭐에 대해서 생각하자? 대입한 꼴을 변형할 생각을 해보자. 이해됩니까? 자, 옆쪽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뭐 미정계수 구하기 돼 있는데 여기는 그냥 풀어보고 질문 받겠습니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이용해서 풀면 되고, 필수 십일 번 여기 백이십사 쪽도 뭐 두 근 얘기 나오는데 여기도 풀어보고 질문 받겠습니다. 필수 십이 번 봅시다. 필수 십이 번 페이지 백이십오 쪽. 내가 풀어보고 질문 받겠다는 건 개념적으로 계속 비슷한 얘기이기 때문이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는 영. 필수 십이 번.
이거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할 때 괄호 일 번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을 근으로 하는 x제곱 계수가 이인 이차 방정식은 그냥 이 괄호 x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 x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은 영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맞아 맞아. 그리고 냅다 전개를 때리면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의 x 더하기 알파 베타분의 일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거 통분해가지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일이고 알파 베타는 이니까 이거 통분하면은 얘네들 들어갈 자리들이 생겨요. 이해돼 안 돼? 이렇게 하면 되는데 계산해 보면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x 이분의 일. 그래서 답이 이엑스제곱 플러스, 어, 어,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인데, 자, 요거 하나 외웁시다. 따라하세요. 원래 근이 알파 베타지 지금. 맞아 안 맞아? 원래 근이 알파 베타인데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은 모든 근의 뭐를 근으로, 근들의 뭐가 되는 거야? 새로운 근이 역수지. 역수를 근으로 갖는 방정식이잖아. 원래 근의 역수를 근으로 갖는 방정식이잖아. 그래서 말 줄여서 그냥 내가 만든 말이에요. 따라서 역수근 방정식은
역수근 방정식,
역수근 방정식은
역수근 방정식,
계수 순서가 거꾸로.
계수 순서가 거꾸로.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일 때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을 근으로 하는 방정식은 계수 순서가 거꾸로라고. 씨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에이에. 여기서도 보면 여기서부터 얘가 맨 앞으로 갔잖아 지금. 뭔 말인지 이해돼 안 돼? 역수근 방정식은 계수 순서가 거꾸로인데 이게 나중에 삼 차 방정식에서도 한번, 한번 얘기하겠지만 삼 차 방정식에서도 똑같아요. 이해돼? 이게 사 차, 오 차 다 똑같습니다. 모든 근이 역수를, 근의 역수를 근으로 받는 방정식, 그냥 역수근 방정식이라고 합시다. 역수근 방정식은 계수 순서가 거꾸로입니다. 알겠죠? 저 밑에 거 괄호 이 번도 차근차근, 기본적으로 괄호 이 번 같은 거는 역수근 방정식 같은 공식 같은 거 없으니까 그냥 차근차근 갖다 집어넣어서 열심히 전개해서 풀면 됩니다. 특별한 방법 없어요.
넘겨. 백이십육 쪽에 필수 십삼 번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라며 근의 공식 써서 인수분해 하세요. 이해돼 안 돼? 아까 설명했죠? 근의 공식 써서 인수분해 하면 돼. 자, 필수 십오 번 백이십칠 쪽 요 필수 십오 번 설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유리수 계수 이 차 방정식. 무리수 근을 켤레로 갖습니다. 실수계수, 실수계수 이 차 방정식은 허근을 켤레로 갖습니다. 예를 들어서 니네 필수예제 일 번, 필수예제 필수 십오 번에 일 번 문제를 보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equal 영에 한 근이 삼 마이너스 루트 이일 때 에이비를 구해라 그러면 못 풀어요. 이 상태에서 못 풀어. 근데 풀 수 있는 이유는 그 뒤에 말 때문에 그래. 유리수 에이비의 값을 구해라 그랬기 때문에 에이비가 유리수가 되는 순간에 일도 유리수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면 계수가 모두 유리수잖아. 계수가 모두 유리수인 이 차 방정식은 무리수 근을 켤레로 가져요. 그래서 다른 한 근이 삼 플러스 루트 이가 되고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으로 에이비를 찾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들어? 그런데 이 말이 없어. 이 말이 없으면 삼 마이너스 루트 이가 한 근일 때 다른 근이 삼 플러스 루트 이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뭔 말인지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나 B 안에 뭐 루트 이 같은 게 껴있으면 한 근은 이건데 한 근은 다른 게 나올 수도 있어. 계수가 무리수가 섞여 있으면 무리근이 이렇게 세트로 나오질 않아. 알아들어요?
마찬가지로 이게 괄호 이 번 얘기인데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equal 영에 한 근이 일 플러스 루트 이, 아니 일 플러스 이아이, 일 플러스 이아이일 때까지만 하면 얘는 대입하는 수밖에 없어. A, B가 실수인지 허수인지 모르잖아. A가 뭐 오아이 이런 거. 계수의 허수가 바뀔 수도 있어. 니들이 본 적이 없을 뿐이야. 이해돼요? 근데 여기에서 실수 에이비의 값을 구해라 라고 하면 에이비가 실수라는 말이야. 그럼 일도 실수니까 계수가 모두 실수잖아. 맞아 맞아. 계수가 모두 실수라는 말이 있어야지만 한 근이 일 플러스 이아이면 다른 한 근이 일 플러스 이아이야. 이해돼 안 돼? 그래서 두 근의 합이 일 플러스 이아이와 일 마이너스 이아이를 더하면 이가 마이너스 a분의 b 해서 a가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이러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아들어요? 그래서 별 생각 없이, 별 생각 없이 보통 너희들이 문제를 이렇게 풀고 하다 보면 한 근이 일 플러스 이아이면 구십구 퍼센트가 얘가 한 근이긴 해. 계수가 거의 다 시-, 실수니까. 근데 가끔 가다가 이런 언급이 없, 없는 일부러 함정을 파는 문제들이 있어. 그래서 처음부터 철저하게 구분을 해둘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죠? 네, 오늘 개념 설명 여기까지고요. 숙제는 백삼십 쪽까지 심화어 빼고 해오시면 되고요. 다음 시간에 질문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다음 시간에 문제 풀.